됐습니다. 만약에 오늘 네. 어떤 지금 코칭 박스의 장면인데요.
줄을 세우고 있는데요.
어떤 거죠? 아, 지금 협곡 안을 시연하고 계신 건가요?
제가 봤을 때 뭐냐면은 탈리아에게 피드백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.
<laughs> 아, <laughs>
르블랑이 poking하는 구도에서 탈리아를 좀 많이 때렸거든요.
네.
그러니까 아니 노틸러스가 앞에 있는데 왜 너가 앞에 나서냐고.
아,
뒤에서 Q만 쏘더라도 상대방은 못 나오는데 왜 자꾸 poking을 맞아주는 거야?
그거 맞아요?
라고 하지 않았을까.
아, 그 코칭 부스 안에 모습이 나왔습니다. 어떤 피드백이 도대체 오고 가고 있었던 건가요?
<laughs> 조금 부족했던, 살짝 아쉬웠던 선수가 있었어가지고 네, 좀 이제 정신 차려라.
<laughs> 음. 어.
제발 진짜 잘할 수 있다. 네, 좀 충격을 줬습니다.
아, 그런 내용이었던 거군요. 알겠습니다.